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소장입니다. 자, 저는 어제 고속버스를 타고 서울에 새벽 3시 40분쯤에 도착했는데요. 그런데 어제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우리 한 팬을 만났습니다. 그분이 그린색 옷을 입고 있었는데 먼저 인사를 안 하셔서 저도 아는 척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나중에 저 권영찬 선생님 맞죠? 라고 했는데, 아, 혹시 파라팬이세요? 라고 했더니 고개를 끄덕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콘서트 잘 보셨습니까? 라고 했는데 안타깝게 콘서트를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현장 티켓이 있다고 해서 현장 갔는데 전부 매진이 돼서 결론적으로는 공연을 못 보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찍은 영상에 일부를 살짝 보여드렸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여러분들 대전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장 티켓팅도 중요한데요. 미리 예약하고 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창원 콘서트 일요일은 현장에 티켓이 조금 있을 걸로 생각됩니다. 빨리 가셔서 먼저 선착순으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제 콘서트 정리해 드릴 텐데요. 어제 콘서트에서 우리 황영웅님 드디어 우리 전영록 선배의 노래를 부를 때 까만 선글라스를 썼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스포일러는 아닌데 잠시 요 한마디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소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어제 제가 오후 1시 5분에 KTX 창원역에 내렸습니다. 그리고 파라팬들이 마중을 나와 주셨고요. 그리고 우리 코다리찜, 우리 팬이 운영하는 곳입니다. 그곳 한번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어제 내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나를 데려가주오.
갑자기 다들 일어나서 뭘 찍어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궁금해서 저도 뭐 했더니 누구 왔어요 했더니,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누구 왔냐고 물어봤더니 사람들이 많이 와서 그거 찍으니까 한 명이라니까 다 찍는 거예요. 네. 야, 대단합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다 찼어요. 다 찼어요. 와, 다 찼어요. 대박입니다. 대박. 예. 오늘 경남 지역장님인데 매진됐다고 그러더라고요. 대박입니다. 다들 일어나서 뭘 찍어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궁금해서 저도 뭐 했더니 누구 왔어요 했더니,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누구 왔냐고 물어봤더니 사람들이 많이 와서 그거 찍으니까 한 명이라니까 다 찍는 거예요. 네. 야, 대단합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다 찼어요. 다 찼어요. 와, 다 찼어요. 대박입니다. 대박. 예. 오늘 경남 지역장님인데 매진됐다고 그러더라고요. 대박입니다. 자, 이제 뭐 거의 다 들어가신 것 같아요. 4시 40분 정도 돼갖고, 예, 이제 과연 안에 얼마나 가득 차 있을까? 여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다 들어갔어요. 자, 이제, 야, 저 앞에는 난리야, 난리. 예? 무슨 전쟁 난 것 같아, 전쟁. 자, 우리 황영웅 씨. 지금 현재 4시 40분이에요. 자, 아유, 안녕하세요. 네, 우리 남편분 함께 오셨고, 자, 우리 황영웅님. 안녕하세요. 아, 따님은, 오, 미인이시다. 야, 엄마 닮아서 미인. 같이 들어가시는 거예요? 재밌게 보세요. 네, 미인이다, 미인. 내가 나중에 소개팅 시켜줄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자, 이제, 오, 다 찼다. 다 찼어요. 다 찼어. 야, 이 수많은 머리에 해바라기 봐요. 아직도 덜 들어오셨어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서도, 야, 이 자리가 가득 찰 거예요. 아직 한참 더 들어와야 됩니다. 지금 오늘은 숙소를 구하고 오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숙소를 구하고 오신 분들이 많아서 너무, 안녕하세요. 황영웅 만세. 황영웅 만세. 자, 황영웅 만세. 황영웅 만세. 황영웅 만세입니다. 황영웅 만세입니다. 황영웅 만세요. 야, 내일 또 오세요. 황영웅 만세. 황영웅 만세. 예. 야, 황영웅 만세. 엄마랑 같이 오신 따님도 있고, 황영웅 만세. 황영웅 만세. 황영웅 만세입니다. 황영웅 만세입니다. 아까 뵀어요. 네. 황영웅 만세. 아야. 네. 네. 네.
고향 친구를 55년 만에 12분을 초대했어요.
네.
한 분이. 그래서 여기
네. 네네. 네.
한 분이 2박 3일로 초대를 했다고.
네. 아, 그러시구나.
네네.
난리가 났네.
네네.
네. 황영웅 만세입니다. 황영웅 만세입니다. 아, 유채꽃님이시구나. 네, 또 유채꽃님. 네. 그래놓고 방송에서 말하지 말라고. <laughs> 네. 안녕하세요. 황영웅 만세입니다. 황영웅 만세입니다. 황영웅 씨 손을 잡아야지. 황영웅 씨 만세입니다. 황영웅 만세. 황영웅 만세입니다. 네. 야, 가득 찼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황영웅 만세입니다. 황영웅 만세. 네. 또 뵀어요. <laughs> 야. 황영웅 만세. 황영웅 만세! 황영웅 만세! 황영웅 만세! 그래, 이런 맛이 있어야지. 서울 애들은 너무 심각했어. 황영웅 만세! 대한독립 만세! 황영웅 만세! 나 이러다 끌려간다 또 보안팀한테. 네. 황영웅 만세! 네. 네. 저 이러다 보안팀에 끌려가요. <laughs> 네. 황영웅님 만세입니다. 황영웅 만세입니다. 네네. 황영웅 만세. 황영웅 만세. 네. 네. 황영웅 만세. 네. 아유, 감사합니다. 깜짝이야, 뭔지. 고맙습니다. 난 또 나 때리는 줄 알았어. 네. 네.